안녕하세요. 커피나무설계실의 푸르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카티아에서 스케치를 하기 위해서 사전에 미리 설정해야 될 사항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왼쪽 화면을 보시면 시각화 메뉴 모음과 스케치 도구 메뉴 모음이 있죠. 여기에서 지금 우측에 보게 되면 주황색으로 되어 있는 것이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설정을 해서 반드시 ON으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스케치 도구에서 왼쪽 편에 있는 이 세 가지는 off 시켜야 되고요. 오른쪽에 있는 이 두 가지는 ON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럼 여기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진단 기능은 ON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진단 기능이 뭐냐 하면요. 여러분들께서 스케치 작업을 하시다가 어떤 문제가 생기면 진단을 해서 에러 메시지를 띄워줍니다. 지금 이런 문제가 생겼으니까 이렇게 조치를 하십시오 라든가 안내를 해주거든요. 그런 것이 진단 기능입니다. 그러니까 꼭 필요하겠죠. 카티아에서는 어떤 것이 선택되게 되면 이렇게 주황색을 띠게 됩니다. 아시겠죠? 지금 선택된 것이 주황색입니다. 그 다음엔 치수보기, 이것도 ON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눈 모양이 있죠? 이것도 ON으로 해주셔야 되는데요. 치수보기가 뭐냐 하면 여러분들께서 스케치를 하시게 되면 가로 100mm, 세로 50mm 이런 치수를 쓰시겠죠? 이런 치수들을 표시가 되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만약에 이 기능이 꺼져 있다면 여러분들께서 입력하는 치수를 볼 수 없겠죠? 그러니까 반드시 켜주셔야 됩니다. 다음에는 제약보기입니다. 제약보기가 어떤 것이냐 하면요. 여러분들께서 스케치를 하시면서 수직이나 수평 같은, 직각 같은 그런 제약사항들을 스케치에 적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이 제약보기라는 것이 꺼져 있으면 여러분들께서 어떤 제약 조건을 스케치에 적용하시더라도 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반드시 켜져 있어야 되겠죠? 독학을 하실 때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아주 이 사소한 부분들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내가 정말 잘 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죠. 그리고 나한테는 왜 이게 안 보이나 하는 생각도 드실 거고요. 우측에 조금 더 볼까요? 4번 격자선은 꺼주고요. 격자선 꺼진 상태가 지금 이렇게 컬러로 보이는 겁니다. 점 스냅은 격자선에 갖다 스냅을 시키라는 얘기인데요. 이것도 꺼줘야 되겠죠? 그리고 참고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참고선인데요. 이 참고선도 꺼주셔야 됩니다.
일단은 꺼주셨다가 나중에 필요할 때 on 시켜서 쓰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제약 적용은 반드시 켜주셔야 되겠죠? 그래야 여러분들께서 스케치에 제약을 걸어 놓으신 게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치수 적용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이렇게 두서없이 설명을 드렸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카티아에 가서 직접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설명드리고 있는 부분은 스케치 관련 작업 설정입니다. 그러니까 스케치로 들어가야 되겠죠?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을 클릭하시고 파트 디자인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새 파트 대화상자에서 그냥 확인을 누르시고 들어가시고, 여기 보시면 part body가 하나 있죠? 이 상황에서 그냥 삽입 본체를 하나 더 해주시고, 항상 이렇게 본문점 2에서 시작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스케치로 들어갑니다. 자, 스케치 클릭. 그리고 일단 스케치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정면도 클릭. 그랬더니 지금 메뉴들이 쭉 떴는데요. 위쪽에 보니까 스케치 도구가 나오죠. 자, 스케치 도구 모음 상자가 여기 있습니다. 이것은 그냥 클릭하셔서 잡아 당기시면 이렇게 빠지기도 합니다. 쉽게 나오죠. 그런데 시각화 도구는 어디 있을까요? 안 보이죠. 지금 제가 화면을 줄여놔서 이런데요. 좀 키워보겠습니다. 왼쪽 편에 엑셀 화면이 떠 있다 보니까 지금 좁아서 우측 부분에 숨겨져 있거든요. 제가 화면을 확대시켜 보겠습니다. 화면 확대 클릭. 자, 카티아 화면을 확대시켰더니 역시 우측 아랫부분에 메뉴가 숨어 있었습니다. 왼쪽 편에 보게 되면 회색으로 뭔가 기둥처럼 구분된 선이 보이죠? 이 부분을 마우스로 클릭하세요. 그리고 드래그해서 밖으로 빼시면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자, 화면을 다시 줄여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정렬을 한번 해볼까요? 정렬이 됐습니다. 제가 빼놓은 메뉴들이 여기 있네요. 이렇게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것이 지금 시각화와 스케치 도구입니다. 순서가 좀 틀렸는데 바로 맞춰볼까요? 이렇게 놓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스케치 워크벤치, 스케치 메뉴 쪽에 들어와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스케치로 들어오셔야 됩니다. 화면을 볼까요? 먼저 진단 기능은 ON이라고 되어 있죠. 지금 선택을 하게 되면 주황색으로 바뀌고 끄게 되면 꺼볼게요. 자, 클릭했더니 컬러로 바뀌었죠. 이거는 선택이 아니고 꺼져 있는 겁니다. 선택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주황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 기능이 진단 기능입니다. 진단 기능은 켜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것이 치수보기죠. 가만히 보시면 꺼볼까요? 살짝 꺼보면 이렇게 눈 모양이 있습니다. 그죠? 눈 모양 본다는 얘기죠. 시각화입니다. 눈으로 볼 수 있다는 얘기죠. 클릭해서 선택을 해주셔야 되고 그 옆에 있는 것이 바로 제약보기입니다. 여기 제가 설명드렸던 제약보기. 요거 한번 해볼까요? 자, 그냥 임의로 여기에 사각형을 하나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그랬더니 몇 가지 제약사항이 보이죠? H, V 뭐 이런 것들이 보이죠? 이런 제약 조건들이 바로 제약 보기를 켜놓았기 때문에 보이는 것입니다. 한번 꺼볼까요? 자, 껐더니 H, V 글자가 사라졌죠? 자, 한 번 더 클릭해 보겠습니다. 선택을 했더니 글자가 보이죠? 이런 것이 바로 제약보기 기능입니다. 자, 다음 스케치 도구로 넘어가 볼까요? 스케치 도구에서는 지금 중요한 것이 격자는 꼭 꺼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격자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왼쪽 마우스 버튼 클릭. 이렇게 선택을 해줬더니 카티아 배경에 격자 무늬가 생겼죠? 그런데 이렇게 돼 있으면 설계하기가 힘듭니다. 그러니까 꺼주세요. 자, 클릭해서 원래 색깔로 돌아가게 하는 것이 꺼주는 겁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격자 모양의 무슨 점이 하나 있죠? 이게 격자를 만들어 놓고 그 격자에 갖다 붙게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이거 있으면 큰일 나겠죠? 설계하는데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그 다음 걸 한번 볼까요? 그 다음 거는 참고선입니다. 참고선은 제가 선을 하나 그려볼게요. 자, 직선을 하나 그냥 그려보겠습니다. 쭉 해서 그렸는데 이 선을 참고선으로 바꿀 때 씁니다. 자, 보십시오. 회색이면서 점선으로 바뀌었죠? 참고선이 켜져 있으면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자, 내가 그린 도형들이 참고선이 됩니다. 그럼 어떤 일이 생기느냐? 스케치에서 나가보게 되면 알 수 있는데요. 자, 나가볼게요. 클릭해서 나가봤더니 직선하고 사각형 어디 갔지? 왜 요거 한 개만 있지? 바로 이것입니다. 참고선은 말 그대로 참조를 위한 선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입체를 만든다거나 이런 기능이 없어요. 그냥 스케치를 할 때 참고를 하는 것 뿐입니다. 다시 스케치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왔더니 여기선 참고선이 보이죠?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이 참고선을 켜놓고 사용하시면 내가 열심히 스케치한 거 다 무용지물입니다. 안 되겠죠? 이렇게 꺼놓고 사용하십시오. 껐다 켰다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제약 적용과 치수 적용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보시면 제약 적용은 제약 조건을 이 도형에 적용을 시켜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치수 적용은 말 그대로 내가 입력한 치수를 이쪽에 적용을 시켜준다는 얘기죠. 100을 입력하면 100이 되고 80으로 바꿔주면 80으로 줄어들고, 이런 것들이 다 이런 제약 적용과 치수 적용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이렇게 스케치 안에서 스케치를 하기 위한 준비를 미리 해놓고 스케치 작업을 하셔야 제대로 된 스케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케치가 끝난 다음에 파트와도 연관이 되어서 제대로 된 입체 도형이 그려지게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 도움이 되셨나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